됐네.
성령을 의지하시.
미주 복음방송. 뭐 나는 이제 이야기 좀 하고. <laughs> 목사님, 사모님은 이제 가방 빼놓고 가고. 물은 그래도 나 가방은 돼. 물은 버리면 되지만 먹어도 되고 백수가 안 들어가고.
얼굴이 뽀얗지.
이렇게 꿰매시라.
뽀얗. 아니 얼굴 진짜 뽀얗.
표가 나요?
저는 스타킹 그러니까
글쎄 나 햇빛에 많이 찍으려고 내가 까맣게.
나도 매일 운전하고 맨날
응.
여기서 이따 나와서 찍을까요?
찍어요? 저기, 응.
끝나고 나와서 찍을까요?
그래. 한 시 반에 네, 녹화하려고.
네. 녹음이요?
네.
안녕하세요.
우리
안녕하세요.
누구랑?
예.
김승철 목사님.
아, 김순철 목사님이요? 네, 어서 오세요.
네, 새롭게 하소서.
아, 이거는 새, 새롭게 하소서는 저기 아니고, 새롭게 하소서로 하러 오신 거는 아닌 것 같은데, 네 시 반에 여기 한 분만 좀 성함 좀 써주세요.
새롭게 그냥 네. 네 시에도 네 시 반 그것도 해요. 네 시 반에는 그거, 지금은 아홉, 열한 시 반에 녹화. 뭐라고 쓸까요, 그럼?
그냥, 저, 어, 방송, 방송.
녹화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지금은 어떤, 어, 그러면은 몇 시에 약속하셨다고요? 열한 시요?
열한 시 삼십 분.
열한 시.
열한 시 삼십 분에 약속하셨어요?
네.
예, 그럼 저희가 나갈까요?
어, 아직 시간이, 시간이 많아요.
좀 이따 올까요?
네, 아니.
북카페 있고. 우리 여기서 그냥 한번 사진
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에서 참된 기쁨을 가정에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또 서로 믿음으로 세워주고 예배드릴 수 있는 가정 될 수
한번 찍어요.
어,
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
같이 찍자고요? 어.
우리 가정들이 하나 되고
맞아, 맞아. 그런 거 안 하기로 했죠. 맞아.
어. 그래야 자연스럽게 나와. 감사합니다. 제 마음대로 됐죠?
이렇게 해서 이나 뭐 장애인 세미나 이런 거 여기서 어, 많이 했었거든요.
예, 예. 그렇구나. 어.
그리고 여기에는 이거는 뭐냐면은 저희가 방송국 스테이션, 스테이션을 구입을 할 때
씨비에스가 아니라 지비에스.
예.
헌신하신 분들이에요.
아, 예, 예.
그러니까 이 한 분이 이, 어, 그 저희가 그 천이백 불 작정을 하셔서 헌금을 하신 분들이에요.
예. 아,
그래서 지금 그 연도별로 해가지고 성함들을 다 적어, 적어주셨어요.
백한 사십만 원.
음.
와, 어마어마. 저희는 뭐, 그, 그게 없잖아. 상업 광고가 없으니까.
예, 예, 예. 아직도 여기 많이 있네요. <laughs> 룸이.
예, 그 매년, 예, 매년 하셨던 분들, 예.
매년 이렇게. 예. 그러시구나.
그래서 저희가 스테이션을 구입을 했어요.
예, 예, 예,
스테이션을, 어, 구입을 해서 그 스테이션이 저희, 저희 앞에 있고, 뭐, 여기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데고, 여기는 또 작은 또 세미나 센터.
예. 서울까지 오셔서 감사합니다.
어. 여기는 막 서버
예.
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
여기가 카페.
우리 이민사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항상
네. 아유, 멀리서 오셨는데, 네.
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
열한 시 반, 열한 시 반에, 그러니까
아버지, 우리 이민사회는
예,
지금 보니까 새롭게 하셔서 지금 어, 어떤 분 녹, 그걸 하시는 것 같아요.
오늘도 이 땅에서, 미국에서, 또 온 세상에서
예,
녹음을 하고 있어서 그거 끝마쳐야지 새롭게, 새롭게 하셔서 이, 누가 하신다고, 누가 다 하시는
우리가 각자 각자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우리 하나님께
저하고 목사님,
두 분, 목사님 하시고,
인정받고 세상 사람들에게
둘이
네.
인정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
둘 조금 잠깐 하시고
그리고 우리
아,
가시고 그
열심으로만
예.
아, 아,
우리가
상황에 맞춰서.
아,
인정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
여기 진행하시는 분
네네.
열심보다도 하나님의
원하신대.
어, 네네.
은혜가 함께하였음을 세상이 깨닫게 하여
저희 어제 그 넣어드렸으니까 어떻게 해가고
어, 네.
주시옵소서.
하신다고
네.
우리가 어디서나
민승철 목사
아, 그, 그거는 네 시 반에,
하나님께 예배드리는
네 시 반
네 시 반 생방송인데 녹음을 하신대요.
이민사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, 어디서나 교회를 세우며 어디서나 하나님께
생방송으로 하신대요.
열한 시 반에
기도하는 이민사회가 되게 하소서.
열한 시 반은 녹음을
녹음하시고
정말
네.
하고 네 시 반인가?
모든 세상 사람들이 우리 한국 이민사회를 볼
네 시에는 생방송으로
생방송을 하신다고.
정말 모든
어,
두 번.
세상 나라들보다
아, 두 번 하신다고요?
예.
민족들보다
네.
그렇게 들었어요.
네네. 그럼 잠깐만 기다려.
하나님을
그래서 이제 은혜를 했었으니까.
하실 거예요?
네, 네, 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장훈 목사님 아이다호에서.
네. 아, 네.
어,
다 녹음하시겠어요? 같이?
아니, 아니, 이제 진행자가, 저 목사님께서 진행하시는 거죠.
한마디씩 하시겠어요? 예, 예.
진행하시는 대로 저희는 이제 이렇게 하겠습니다.
어, 그, 전부 다 하기는 너무 시간이
네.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은지 하시는 너무 그렇죠.
시간이 그렇죠.
그렇고, 한 세 분 정도, 세 분이나 네 분까지는 괜찮은데, 예, 예, 어, 예.
그래서 몇 사람만 하려 했어요. 네네. 네. 넷까지 준비했어요. 네.
그럼 올라가시죠.
네, 네.
예. 나머지는
그러면 다른 분들은 그냥 여기서 기다리세요?
이렇게 둘.
네.
네, 여기서.